3단원의 2-1번 문제예요. 다음과 같은 회로가 있을 때 BF의 파워를 구하라는 거고 공급되는 기준으로 구하랬어요. 그럼 먼저 B를 보면 I라는 미지수가 있고 F에는 V라는 미지수가 있어요. I는 여기 노드에서 2A가 가고 이쪽으로는 계산해주면은 3A인데 이 역방향이니까 여기는 3A가 되겠네요. 따라서 2A 더하기 마이너스 I가 3A가 된다는 거고 I는 마이너스 1A임을 알 수가 있어요. 따라서 파워 B, receive 되는 파워 B는 이게 지금 receive 되는 파워 B는 그대로 곱해주면 되고, 근데 이제 supplied 기준으로 구하랬으니까 앞에 마이너스 붙여주고 12 곱하기 I 해줘서 12W가 돼요. 이제 F에 걸리는 파워를 구해볼게요. F에 걸리는 파워는 방향은 반대니까 decibel 파워는 V 곱하기 1A예요. 그럼 이제 V를 구해야겠죠. V를 구하기에 앞서서 이 루프를 우리가 KVL을 돌려봅시다. I 방향으로 이렇게, 2A 방향으로 이렇게 라고 해주면 어떻게 돼요? 12V 마이너스 마이너스 5, 그 다음에 마이너스 V, 그 다음에 마이너스 4가 되죠. 이게 0이다. 그래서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V, 그 다음에 마이너스 4, 그 다음에 넘겨서 마이너스 17이 되는데 계산해주면 13이 되겠네요. F에 걸리는 파워도 이게 13이기 때문에 13W가 됩니다.